성경에 기록된 가장 이상한 이야기. 열왕기상 십삼 장에는 가장 이상한 사건 중 하나가 기록되었다. 오래전부터 많은 학자들의 관심과 연구 대상이 되어왔다. 십삼 장에는 다윗의 왕조의 반기를 들고 열지파의 북왕국을 세운 초대왕 여로보암과 두 명의 예언자가 등장한다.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남유다의 솔로몬 성전에 가서 제단을 쌓지 못하도록 금송아지 우상을 두 개 만들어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두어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게 하였다. 여로보암은 유다에서 행하던 절기와 비슷하게 팔월 십오일을 초막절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서 직접 제단에 제사를 드렸다. 이때 유다에서 무명의 예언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받고 베델에 왔다. 마침 여로보암이 제사를 드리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외쳤다. 제단아, 제단아, 나 여호와가 말한다. 다윗의 집안에 한 아들이 태어날 것인데 그 이름은 요시야이다. 그가 네 위에서 분향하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네 위에서 죽여 제물로 바칠 것이며 또 그가 그 제사장들의 뼈를 네 위에서 불태울 것이다. 징표는 이것이다. 이 제단이 갈라지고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질 것이다. 그가 이렇게 외치자 여로보암 왕이 명령을 내렸다. 저자를 붙잡아라! 그러자 그를 향해 내밀었던 손이 마비되어 다시 오므릴 수 없게 되었다. 제단이 갈라지고 제단으로부터 재가 쏟아져 내렸다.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했다. 제발 나를 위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호의를 간청하여 내 손이 다시 안으로 굽혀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자 왕의 손이 회복되었다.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쉬도록 합시다. 내가 당신에게 선물을 드리겠소. 왕이 초청한 것은 함께 일하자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이런 사람을 데리고 가면 자기의 왕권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고 이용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왕은 여호와가 보낸 재앙의 대상인데 오히려 선지자를 이용할 생각을 하고 있다. 왕께서 저에게 왕궁의 절반을 준다고 할지라도 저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않고 이곳에서 빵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저에게 명령하시기를 너는 빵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사람은 베델로 왔던 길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길로 갔다. 저자는 유다에서 온 선지자의 이름을 밝히지 않는다. 요세푸스는 이 사람의 이름이 야돈이었다고 한다. 선지자는 다윗의 자손 중에 요시야가 태어나 이 제단을 더럽힐 것을 예언했다. 그 징표로 제단이 갈라지고 그 위에 재가 쏟아졌다. 요시야는 남유다의 십팔 대 왕으로 경건하고 선한 왕이었다. 그는 무명의 선지자가 예언한 때로부터 약 삼백 년 후에 태어났고 북왕국은 아시리아에 멸망한 후였다. 성전을 수축하고 아세라 목상을 태우고 아스타롯과 밀곰의 산당을 허물며 종교개혁을 했던 인물이다. 또 요시야는 여로보암이 베델에 지은 그 제단과 산당을 모두 헐어버렸다. 그는 그 산당을 불태워 가루로 만들었고 아세라 목상도 불태웠다. 그리고 산 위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사람을 보내어 무덤에서 뼈들을 꺼내어 제단 위에서 불태워 제단을 더럽게 만들었다. 요시야가 이렇게 행한 것은 그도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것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요시야가 아직도 남아있는 한 비석을 보며 성읍 사람들에게 물었다. 저기 보이는 저 비석은 무엇이오? 그것은 유다로부터 와서 왕께서 베델 제단에 행하신 이 일들을 예언했던 선지자의 무덤입니다. 그 무덤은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마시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무덤이 왜 베델에 있는 것일까? 그는 남유다로 돌아가지 못했던 것인가? 가장 이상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된다. 베델에는 한 늙은 예언자가 살고 있었다. 그의 아들들이 와서 베델 산당에서 일어났던 일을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물었다. 그가 어느 길로 갔느냐? 아들들은 일러준 대로 아버지는 나귀를 타고 급히 뒤쫓아갔다. 마침 남유다에서 온 그 선지자는 상수리나무 그늘 아래에서 앉아 있었다. 당신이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렇습니다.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무엇을 좀 잡수시지요. 그럴 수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무것도 먹지 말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도 당신과 같은 예언자입니다. 한 천사가 제게 와서 그를 너희 집에 데려다가 빵을 먹게 하고 물도 마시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저자는 그의 말이 거짓말이었다고 기록했다. 유다에서 온 선지자는 그의 집에 가서 빵을 먹고 물을 마셨다.
그들이 식탁에 앉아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베델의 예언자에게 임하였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당신 시체가 이곳에 묻히게 될 것입니다. 유다의 선지자가 그곳을 떠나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만나 물려 죽었다. 그 시체는 길가에 내버려졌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었다. 길을 지나가던 사람들이 시체를 보고 베델 예언자에게 알려주었다. 그는 시체를 찾아내어 묻어주었다. 아, 내 형제여 하면서 그를 위해 슬프게 울었다. 그리고 아들들에게 유언했다. 내가 죽거든 이 사람이 묻힌 곳에 함께 묻어라. 내 뼈를 그의 뼈 옆에 놓아라. 이 사건에서 이해하기 힘든 정황들을 발견할 수 있다. 베델의 선지자는 왜 거짓말을 한 것일까? 베델의 예언자가 있는데 여호와께서 유다의 선지자를 보낸 것에 질투를 한 것일까? 거짓말을 하였음에도 여호와의 말씀이 베델 예언자에게 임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 사건의 핵심은 여로보암의 집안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한 것이다. 예언은 삼백 년 후에 성취되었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유다의 선지자의 잘못은 무엇인가? 유다에서 온 선지자는 여호와의 명령을 받았고 왕의 제안을 거절했음에도 왜 베델 선지자의 거짓말에는 쉽게 넘어갔을까? 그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빨리 유다로 떠나지 않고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머뭇거리고 있었을까? 여호와께 직접 말씀을 들었던 그가 혹 하나님의 뜻에 변화가 생겼다면 자신에게 말씀하시지 않고 베델의 예언자에게 말씀하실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어느 유명한 사역자의 말이나 천사의 말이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상충되지 않아야 한다. 그는 왜 직접 여호와께 이 사실을 확인해 보려고 하지 않았던가? 우리는 매번 직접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야 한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유다의 선지자가 왕의 제안에 마음이 흔들렸을 것으로 보는 것이다. 그는 발람처럼 왕의 제안이 생각났다. 왕께서 저에게 왕궁의 절반을 준다고 할지라도 한 말에서 그의 깊은 욕망이 감추어져 있음을 암시한다. 많은 사역자들이 재물과 명예 때문에 넘어진다는 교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바뀌지 않는다는 것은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이다. 다른 선지자가 나타나서 다르게 선포한다 할지 해도 하나님이 이미 선포하신 대로 진행될 것이다.
선지자가 선포된 말씀을 바꿀 수 없고 단지 순종만 할 수 있다. 또한 말씀을 받은 종들은 부분적으로 순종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준다. 전적인 순종이 필요하다. 팔십 퍼센트나 구십 퍼센트만 순종하려는 생각은 마음의 갈등을 가져오고 사탄을 불러오며 마침내 불순종하는 결과를 가져온다. 종이 한 장 같은 미세한 차이나 숨은 동기, 올인하지 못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다. 현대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순화하여 적용하는가. 우리도 이런 상황을 만날 수 있다. 타협이란 사탄의 요구를 일부 받아들이는 대신 하나님의 뜻을 일부 포기한다는 의미다. 세상의 악과 죄를 일부 용납하는 것인데 이것을 음행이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분적으로만 순종하는 일은 흔히 목격되는 일이다. 한편 나귀와 사자는 시체 곁에 머물러 있고 나귀는 도망가지 않았으며 사자는 나귀를 잡아먹지 않고 지켜보고만 있다. 이 일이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다. 히브리어로 나귀를 하몰이라고 하는데 창세기에서는 하몰이 세겜의 아버지다. 하몰의 아들이자 추장인 세겜이 야곱의 딸 디나를 성폭행했었다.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우고 세겜을 수도로 삼은 여로보암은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라 할 수 있다. 즉 나귀는 여로보암을 상징한다. 사자가 선지자를 물어 죽일 때 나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나귀에 불과하였다. 하나님의 신탁을 받을 때 여로보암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사자는 유다의 사자를 상징한다. 사자가 불순종한 선지자를 죽인 것처럼 언젠가 불순종한 북왕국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베델의 선지자는 참 선지자인가 거짓 선지자인가? 유다의 선지자와 베델의 선지자가 경쟁한 것인가? 늙은 선지자의 거짓말로 젊은 선지자가 죽었다. 그가 왜 이런 짓을 했는지 이해하기 어렵다. 그가 참 선지자라면 여로보암이 베델에서 우상을 숭배할 때 어떤 조치를 취했을까? 하나님은 왜 유다에서 선지자를 불러 여로보암에게 심판을 선포하게 하셨을까? 베델 선지자가 자기 역할을 하지 못했고 여로보암의 종교 정책을 암묵적으로 지지했다는 의미다.
그럼에도 유다 선지자가 불순종했을 때 베델 예언자에게 말씀이 임했다. 말씀을 대언할 사람이 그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베델 선지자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다는 의미로 볼 수 없다. 젊은 선지자는 마음이 엉뚱한 곳에 가 있고 흔들렸다. 늙은 선지자는 거짓과 후회, 질투와 슬픔의 경계선을 오고 간다. 등장인물 세 사람은 모두 올바르지 못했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언만 남아 오랜 후에 성취되었다. 사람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기에 우리는 실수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 말씀을 배워가고 있다. 주님은 목말라 찾는 자에게 생수를 거저 주신다.